빨리 도망가! 이상해. 빨리 도망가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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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 도망가 어서 도망가!
아, 혹시 혹시 잠시만요. 아, 사진 잠깐. 혹시 잠깐 시간 있으세요?
야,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경기전 사람들.
저, 별거 아니고 이야기 잠깐만 어떻게 안 될까요? 안녕하세요, 누나들. 안녕하세요. 혹시 요즘 잘 안 풀리시는 일 있으시지 않으세요? 없으세요? 아, 여긴 되게 잘 풀리시는. 네, 안녕하세요.
잘 안 보인다.
안녕하세요. 아, 사진 제가 찍어드릴까요?
아니, 아니.
아, 찍어드릴 수 있는데. 같이 이제 사진도 찍고 그러면 이게 뒤에서 이렇게 딱 서로 마주보는 걸 찍으면 종교 있으세요?
예?
종교 있으세요? 그러면 예, 즐거운 여행 하십시오. 하... 쉽지가 않구만. 아, 저 어머니 안녕하세요. 혹시 시간 있으세요?
아닙니다.
시간 없으세요? 아, 잠깐인데.
아니, 수고하세요.
예. 아이, 더우신다 고생하세요. 아, 예, 여행 오셨나봐요. 어, 시간 좀 있으세요? 그러면 이야기 좀 듣고 가실래요? 아, 그래, 혹시 잠깐 시간 있으시면 이야기 좀.
네, 아니요.
저 어디 그늘 가서 이야기 좀 들으실래요? 아니죠? 아, 선생님들 안녕하세요.
뭐야?
안녕하세요.
너 누구야? 어, 갑자기 뭐 하고 있는 거야?
어, 빨리 사진 찍고 가.
야, 사진 빨리 찍어.
빨리 도망가!
이상해. 빨리 도망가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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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혹시 혹시 잠시만요.
도망가 도망가 어서 도망가!
아, 사진 잠깐. 혹시 잠깐 시간 있으세요?
야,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경기전 사람들.
저, 별거 아니고 이야기 잠깐만 어떻게 안 될까요? 네.
이야기하고.
아, 예. 혹시 믿으시는 종교 있으세요? 없어요. 없, 없으세요? 네. 그러면 예, 별게 아니고 예. 제가 좋은 거 하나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 혹시 인스타그램 하시나요? 네. 이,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팔로우 한 명 한 명이 되어주신다면 우리 인싸교가 더 부흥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
나도 한번 볼게요. 밥 먹으면서.
네, 그럼 잘 부탁드릴게요. 네, 식사하러 가시나 봐요.
네.
예. 예.
고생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 좋은 하루 되시고요.
예.
아, 수영, 수영이.